날씨처럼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도 뜨거웠던 순간들이 있으실 겁니다. 멈출 생각이 없어 보이십니다. GCN 방송 신규 프로그램 권능 스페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권능 스페셜은 지금껏 만민과 함께 오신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권능의 역사를 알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각종 기사와 표적, 희한한 능, 다양한 치료 역사들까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체험했던 그 권능의 현장을 앞으로 권능 스페셜과 함께 생생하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의 날씨처럼 여러분들 각자의 마음에도 뜨거웠던 순간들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 만민에게 있어서 여름날의 가장 큰 추억은 무엇일까요? 단연 만민 하계 수련회를 꼽을 수 있을 텐데요. 오늘 권능 스페셜 첫 시간은 그날의 여름으로 돌아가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해 여름 어떤 기사와 표적을 우리에게 펼쳐주셨을까요?
만민에게 있어 8월의 수련회는 큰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무더운 여름날의 시원한 피서지이자 응답과 은혜가 넘쳐나는 시간인데요. 2006년 하계 수련회 시 성도들은 신기한 체험을 합니다. 교육 중에 갑자기 날씨가 무더워지더니 벌레떼들이 금세 몰려와 교육 장소를 새까맣게 덮는 것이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모두가 순간 당황을 했죠. 그러나 잠시 후 벌레떼들이 다 물리쳐짐으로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공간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알게 된 것입니다. 사실 놀라운 권능의 역사가 펼쳐진 수련회는 비단 이때만이 아니었습니다.
1983년 8월 교회 개척 이후 첫 수련회부터 그러했습니다. 수련회 당일 새벽, 요란스런 천둥 번개 소리와 함께 억수 같은 빗줄기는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련회 당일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줄기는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 수련회를 포기해야 했을까요? 만민의 청년 학생들은 어떻게 믿음을 내보였을까요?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흐르는 요단강에 발을 내딛었을 때 거센 강물이 흐름을 멈춰 강을 평지처럼 건널 수 있었던 것처럼 당회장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1층 현관문을 열고 땅을 밟는 순간 순식간에 비가 멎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1986년 7월 울릉도에서 열린 빛과 소금 선교회 수련회. 일정을 마치고 출근을 위해 상경하는 날, 태풍주의보가 내려 바다에는 파도가 거세게 몰아치고 배들은 발이 묶여 있었습니다. 당회장님과 함께하기에 두려움이 없었던 성도들은 배에 올랐고 바다 위에는 배를 집어삼킬 듯 집채만한 파도가 맹렬한 기세로 몰아쳐 왔으나 신기하게도 양갈래로 갈라져 옆으로 살짝 돌아갔고 오히려 파도가 배를 밀어주어 빠르게 잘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캄캄했던 밤하늘이 걷히고 하늘을 수놓은 수많은 별들을 보며 성도들은 행복했습니다. 2001년 강원도 평창에서 대학부 수련회 시 열린 별보기 행사. 하늘이 구름으로 완전히 덮여 지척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캄캄한 밤. 이러한 상황에서 별보기 행사를 위해 당회장님께서 기도해 주시자 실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수많은 별이 밤하늘을 수놓으며 초롱초롱 빛났고 게다가 이동하는 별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후로도 수련회 때마다 별보기 시간을 가지며 충만해지는 계기가 되었지요. 2006년부터는 영의 공간을 타고 하늘에서 수많은 잠자리들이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해마다 수련회 때가 되면 그곳이 어디든 만민과 함께하며 기쁨과 감사를 더해주었는데요. 이 잠자리들은 모기와 각종 벌레를 퇴치함은 물론이고 손 위에 날아와 친근하게 앉는 등 보는 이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잠자리가 사람의 손에 내려와 앉는다.
시청자 여러분은 지금껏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잠자리는 사람의 손이 닿으면 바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치인데요. 자, 다음 화면을 보시면 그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아까 이렇게 손을 올렸을 때는 잠자리가 안 왔었어요. 내가 마음을 비우고 그냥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니까 이렇게 와서 앉아주네요. 저 하나님 사랑받는 것 같아요. 내가 여기 처음 왔는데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사랑 듬뿍 받고 가겠습니다.
한 마리도 아닌 여러 마리가 몸 이곳저곳에 아무렇지 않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잠자리가 얼마나 만민의 성도들을 잘 따르는지 보실까요? 그 끝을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제 만민에게 있어 여름날의 잠자리는 빼놓을 수 없는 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해마다 휴가철이면 각종 사건 사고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만민의 수련회는 그동안 수많은 성도가 한 건의 사고 없이 목자의 공간 안에 안전하게 지킴받았습니다. 수련회가 열리는 매년 7, 8월은 장마철과 겹치는 경우가 많아 전국이 태풍이나 물난리를 겪지만 만민의 수련회는 예외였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무더운 날에도 수련회 장소는 덥지도 춥지도 않은 적당한 온도가 유지된 것입니다.
매년 7, 8월은 매우 무더운 날씨입니다. 더위가 그야말로 최대치에 다다르게 되는 시점인데요. 그런데 만민하계 수련회의 날씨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 그 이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필요하다면 천기도 조절해 주셨습니다. 수련회나 해외 성회 등 각종 행사 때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와 달리 좋은 날씨가 되고 태풍이 소멸되거나 진로가 바뀌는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특별히 만민의 하계 수련회는 해마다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펼쳐지는 행복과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믿음으로 첫 발을 내디딜 때 세차게 휘몰아치던 비바람이 멈췄습니다. 기도하자 몰려오던 태풍이 물러갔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 바람으로, 구름으로, 햇빛으로 최적의 날씨를 조성해 주셨지요.
주변에는 억수같이 장대비가 쏟아져도 수련회 장소만은 지켜주셨습니다. 1년 중 가장 더운 때에도 이처럼 시원한 날씨 가운데 야외에서 교육과 행사를 치러왔습니다. 이동하는 별, 구름에 나타나고 사라짐, 원형 무지개, 희한한 무지개, 그리고 잠자리.
매년 수련회 때마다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은 무더운 여름을 잊게 해주는 고마운 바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체육대회를 위해 연습을 하는 기간에도 서늘한 날씨로 함께 해주셨는데요.
둘째 날 또 체육대회 아주 열심히 대교구별로 이렇게 준비들 하신 줄 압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체험하실 거예요. 토요일 날 준비하는 이날은 날씨도 아버지 시원하게 해주시고 더운 때도 시원하게 해주시고 햇빛 타지 않게 구름을 가려주시는 아버지 섬세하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2015년 만민하계 수련회에서는 어디서도 느껴볼 수 없는 너무나도 청명하고 시원한 천상의 바람이 불어와 모두가 체육대회를 신나게 즐겼습니다.
그리고 바람 찾지 않습니까? 바람. 아버지가 이번에는 바람으로 역사하겠다 하셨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 경보 특보가 내렸죠. 그리고 서울도 33도에서 전국적으로 35도 이상 이렇게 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열대야, 또 열대야에서 더우니까 또 조심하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몇 도인지 아십니까? 22.2도입니다. 22.2도에다가 습도는 76도입니다. 76도면 최상이죠. 이 바람이 어디서냐? 이 지상에 있는 바람 아니에요. 영계, 영의 세계에서 내려보낸 바람. 갖고 우리 있는 공간에 내려보내신. 지금은 몇 도일까요? 21.1도입니다. 좀 추우세요? 좀 쌀쌀하신가요? 너무 낮춰놨나요, 온도?
이렇듯 늘 만민의 수련회는 여름이라는 계절 자체를 잊게 만드는 최상의 온도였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선명하게 뜬 원형 무지개가 우리의 눈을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면 어김없이 무지개가 떠 있었고 만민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은 오로라 빛도 늘 함께였습니다. 정말 아름답죠? 올해 8월에 있었던 만민하계 수련회의 모토는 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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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폭발이었습니다. 주제에 걸맞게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났는데요. 무엇보다도 날씨와 기후를 보며 큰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만민의 행사를 전후로 내리는 빗줄기는 본 행사들을 세심하게 이끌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했습니다. 특히 당회장님의 교육시간 도중에는 물안개와도 같은 신령한 기운이 불어왔는데 교육장소 전체를 순식간에 감싸 마치 다른 차원의 공간에 있는 듯한 충만함을 느꼈습니다. 밤 기온은 무려 21도까지 내려가 한여름날의 열대야를 전혀 느낄 수 없는 서늘한 기온 속에서 교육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올해도 어김없는 천상의 바람으로 시원한 공기 속에 체육대회를 마음껏 즐겼는데요.
바로 떨어지더니 1시간 후에 바로 7도로 떨어지더라고요.
한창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낮 시간의 온도가 26도 안팎인 것을 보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들어주신 최상의 날씨를 몸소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5도 되겠고.
잊지 못할 여름날의 추억. 만민의 하계 수련회는 우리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제가 만민중앙교회를 떠올리면 딱 그 생각나는 거 하나가 정말 그 헌신. 우선은 많은 이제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가장 의아한 점은 10,000명 가까이 되는 인원이 모여서 이런 사고 없이 자발적으로 뭔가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정도의 행사가 오시면 항상 무주 인근에 있는 경찰서에서 리조트 이제 인근에 스탠바이를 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어떤 불상사를 즉각 대응해서 이제 해결할 수 있도록. 근데 늘 만민 행사는 그런 분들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뭔가 좀 일률적이고 우리라는 이름으로 뭉쳐서 뭔가를 이렇게 진행하신다라는 점. 눈으로 보지만 사실 잘 믿기지는 않습니다.
CCM 방송 시청자 여러분, 오늘 권능 스페셜 첫 시간은 그날의 여름으로 돌아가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매년 수련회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펼쳐주신 놀랍고도 기이한 일들은 오늘 다룬 이야기들 외에도 훨씬 더 무궁무진한데요. 이 시간 다 소개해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 다음 시간은 만민하계 수련회 시 펼쳐진 기사와 표적 두 번째 시간으로 교육시 당회장 이재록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나타난 폭발적인 치료 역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멈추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과 나날이 크고 놀라워지는 역사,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크신 권능을 전하는 권능 스페셜. 앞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생생한 권능의 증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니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권능 스페셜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사랑을 마음껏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